까꿍. 잼잼잼 짝짝짝 도리도리 도리도리 잼잼잼 짝짝짝 도리도리 도리도리. 뭐하세요? 빨리 안 따라 하시고 왜 보고만 있어요? 빨리빨리 따라 하셔야지. 조금 이따가 겁나 어려운 거 할 건데. 잼잼잼 짝짝짝 도리도리 도리도리. 어렵죠? 잼잼잼 짝짝짝 도리도리도리. 이게 우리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했던 공부잖아요. 이거를 성공적으로 잘하면 성공적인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다. 잼잼잼 짝짝짝 도리도리 도리도리. 이거는 쉽죠. 이거를 순서대로 가르치지 않으면 아이들이 크기도 전에 좌절해요. 잼잼잼 도리도리 짝짝짝에는 잼잼잼은 일단은 자기 손을 자기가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아기가 태어났을 때에 손을 꽉 쥐고 있기 때문에 이미 습득된 훈련이라서 잼잼잼이 쉬워요. 그 다음에 짝짝짝은 일단 내 손을 내가 볼 수 있잖아요. 아기가 자기 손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빨리 따라해요. 그런데 도리도리도리는 어때요? 내가 도리도리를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도리도리를 할 때 아기들이 엄청 과격하게 도리도리 하잖아요. 근데 도리도리 하는 걸 보고 저게 미쳤나 돌았나 하는 엄마들은 땡! 도리도리를 과격하게 막 빨리빨리 미친 듯이 하는 아기는 자기가 도리도리를 하는 거를 몸으로 알려고, 자기가 느낌으로 알려고 도리도리를 미친 듯이 하는 거거든요. 잼잼잼 짝짝짝 도리도리 좀 해보셨던 분들은 지금 뭐 하나 빠진 거 아시죠? 네, 곤지 곤지 곤지가 빠졌어요. 곤지 곤지 곤지는 일단은 양손이잖아요. 양손을 써야 하고 양손이 하는 동작이 달라요. 이거는 펴고 있어야 되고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어려워요. 이거를 먼저 가르치게 되면은 아이들은 우와, 세상은 살기가 어렵구나, 모든 동작이 겁나 어렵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쉬운 것부터 먼저 하게 되면은 이것까지 쉽게 할 수 있다는 거 한번 해보실래요? 잼잼잼 짝짝짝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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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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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저희 아이는 아기가 되게 늦더라고요. 엄마 아빠를 거의 일 년 만에 하고 돌 전날 한 발짝 떼고, 그래서 사람들은 특히 외할머니가 애 좀 이상한 것 같다, 병원에 데리고 가봐야 되지 않나 하는데 저는 한 번도 우리 아기를 이상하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근데 이 곤지곤지 곤지를 너무나도 못 배우는 거예요. 못 따라 하더니 곤지 곤지 곤지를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곤지곤지를 너무 못 따라 하는데도 저는 우리 애가 조금 늦게 하는 게 하나도 이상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배 안에서부터 기를 때까지 충분히 소통이 가능했거든요. 그런데 하룻밤은 잠을 자고 있는데 어디선가 뭐가 사부작 사부작 소리가 들려요. 우리 애기가 꿈속에서 곤지곤지를 배우고 있는 거예요. 꿈속에서 곤지곤지를 하는데도 여전히 못해요. 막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아기의 그 거친 숨소리를 듣고 너무 불쌍해서 아기 손을 살짝 펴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밖에 못하다가 나중에 아기가 그날 꿈속에서 꿈을 꾸고 그 다음날 벌떡 일어나더니 곤지 곤지 곤지를 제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날 대박 사건이 생겼어요. 이렇게 늦대는 아이들이 낯도 엄청 많이 가리는데 그 곤지곤지를 배운 다음날 우리 집에 유선방송 아저씨가 선을 설치하러 왔어요. 외간 남자가 집에 들어오니까 우리 애기가 울고 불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에 데리고 가서 아기를 안고 있는데 우리 아기가 다른 방에서 몸이 자꾸 이쪽으로 유선방송 아저씨 쪽으로 가자고 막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를 유선방송 아저씨가 있는 방으로 갔더니 우리 애기가 유선방송 아저씨 쪽으로 이렇게 손을 돌리고 울고 불고 눈물을 흘리면서 저를 보고 이렇게 응응응 말을 못하니까 곤지곤지 이것도 잘못하고 앵앵앵 이 정도인데 이렇게 하면서 애기가 울면서 유선방송 아저씨한테 곤지곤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제가 가슴이 찡해서 기사님, 우리 애기가 곤지곤지를 어제 배웠거든요 이랬더니 아저씨가 벌떡 일어나더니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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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같이 해주시면서 와, 아기야, 곤지곤지 네가 제일 잘한다. 우리 아이의 사회적 자아는 그날 그 유선방송 기사님한테부터 최초의 인정받는 사회적 자아가 형성이 된 거예요. 그 이후로도 역시나 모든 건 늦대더라고요. 인정받고 재밌고 뭔가를 하고 나면 사람들이 잘한다라고 외쳐주는 사회적 자아가 곤지곤지를 배우면서 완전하게 형성이 된 거잖아요. 그 아이는 어떤 일을 할 때에 열심히 성실하게 꿈속에서도 계속 이루려고 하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면 누군가가 나에게 박수를 보내줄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열 번을 해서 안 되면 백 번을 하고, 백 번을 해서 안 되면 천 번을 해서 꿈속에서도 그 연습을 무한 반복의 연습을 하더라고요. 우리는 기다려주기만 하면 그 아이의 성향에 맞게, 그 아이의 특징이 맞, 특징에 맞게 아이가 성장한다는 거. 스무 살 이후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모든 게 빨라져요. 동작도 공부를 받아들이는 것도 일단은 즐겁게 받아들이게 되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노력하면 인정받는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거예요. 자, 잼잼잼 짝짝짝 도리도리 도리도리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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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대학을 가는 것도 재수해서 가고, 음, 사실은 삼수인데 그렇게 해서 지금은 한의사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아기가 좀 늦더라도, 아, 우리 아기가 자기가 살아갈 그릇을 크게 만들고 있는가 보다. 아기가 말을 엄마 소리를 돌 때 하더라도 좀 기다려주면은 언젠간 자기 내면의 세계 그릇을 크게 만들고 난 다음에 아기는 할 것 다 해요. 좀 늦긴 늦어요. 그런데 일단은 어른이 되잖아요. 그때부터는 속도가 빨라져요.